야, 서로가 서로의 캐릭을 정해주자.
편하게 치라고 해.
밴 없이 하자.
서로가 서로의 픽을?
야, 상대방 캐릭 정해주게 할래?
서로의
어, 해보자. 그거 괜찮겠다. 어차피 섬멸이니까.
그래.
그 일 픽이 일 픽?
야, 그럼
일 픽이 일 안 하면 어떻게 해?
일 픽이 사, 이 픽이 삼.
아, 서로 상대방 한 명 지정해서 픽해주기?
아, 일 픽, 일 픽 선택해줘 그냥
상대방 한 명?
아,
서로.
그냥 서로 네 서로 팀에서 네 개씩 고른 다음에 그 팀에서 알아서 그 네 개로 나눠.
어, 그럴까?
아, 그럴까? 아, 그렇게 하자.
그러면
그러면
어,
야, 그러면
회의하러 갑시다.
그래, 괜찮을 것 같아.
대신 원, 원, 원 두 개, 그 두 개.
일단 회의하러 가자.
원.
야, 람지 넘겨달래.
어,
오케이.
야, 뭐 어떻게
쟤네 뭐 골라줘야 될까?
쟤네
개인전에서 쓸모없는 타라 같은 거를 일단 하나 골라주고. <laughs>
뭐가 있지?
야, 라이센더 어때? 라이센더. 라이센더 할 줄 아는 애 없을걸?
라이센? 아니, 병찬이가 할걸, 그러면?
아니, 방송하네.
근데 병찬이도 잘 못해, 라이센더.
아, 할 줄 알아?
어려워서.
그러니까 라이센더 고른 다음에
그리고 벽으로 몰아야지 걔가 공을 쓰는데 벽이 없잖아. 아, 원 이 근이래.
저기 멜빈은 멜빈, 멜빈 하나 보자. 멜빈 할 줄 아는 애가 없어.
원 두 개 근이래.
어, 오케이, 오케이.
원이 근 누르게 해야 돼?
그는 라이센더하고, 아, 겹,
라이센더, 멜빈.
도일, 도일, 도일.
아니야, 도일 제명이 잘해.
아, 아 그래?
어, 잘해. 걔 랭커야, 도일.
원도일 근데
<laughs> 다 같은 캐릭터 네 개 나오는 거 아니야? 우리 팀 저쪽 팀.
라이센더, 멜빈.
<laughs> 라이센더, 멜빈, 그리고 근 하나, 원 하나인데,
라이센더 멜빈.
저기 제이도 안 해본 아니.
그, 타라, 타라.
타라?
타라 쓸모없다니까. <laughs> 섬멸전에서,
벨즈 어때? 벨즈. 쟤네 벨즈 할 줄 모르잖아.
아니, 병찬이 알지 않나? 아니, 병찬이 못하나.
아, 그런가?
병찬이 벨 저는 거 못 봤어, 거의.
아, 루드빅 어때? 루드빅?
그래, 루드빅.
루드빅, 라이센더, 멜빈, 타라?
루드빅, 루드빅.
응.
파, 어, 콜? 가자, 가자. 우리 가자.
아니야, 먼저 얘기하지, 하지 마요. 가,
나, 나 치지 마. 우리, 우리의 패를 꺼내지 마.
음.
어, 정했다고? 어떻게 하지?
일단 가자.
내가 가서 얘기를 하고 올까, 서로?
채팅하면 되잖아.
응.
그러네. 쟤 왜 올라갔냐? 리, 엘리셔 릭 라센, <laughs> 라이센더 둘 다.
야, 라이센 <laughs>
야, 잠깐, 우리 어떻게 할지 빨리.
어, 내가 엘리셔 할게.
야, 저 어떻게 하냐? 저 어떻게.
내가 스텔라랑 릭 할 수, 아, 릭은 근데 패치에서 쓰레기라서 내가 라이센더도 잘 못하는데, 근데? 하기는 했거든.
내가 라이센더 할게, 그냥.
엘리셔 근데
나
알았어, 그럼 내가
어딨냐?
리그할게.
엘리셔 어딨어?
기다려봐, 야.
스텔라 할게.
어, 내가 스텔라 해라, 그냥. 라이센더 괜찮아.
스텔라, 스텔라 어디?
너 스킬도 몰라, 얘.
<laughs> 아, 라이센더 내가 할까, 그럼?
저기,
스텔라 할 줄 아는 애 있냐?
어,
아니, 할 줄, 나 스텔라 잘 안 해.
아, 알았어.
너 아까 스텔라 해봤잖아. 그걸 기반으로 한번 해봐.
어, 나, 나 원래 스텔, 스텔라 했었어, 옛날에.
어, 이거는.
공식에서도 했었지.
쟤네 선택을 못하는데?
<laughs> 멜빈. 아, 잠깐, 조준유도. 어.
엘리셔라니.
타, 병찬이가 타랄 줄 알았는데.
아, 근데 라이센더를 할 수 있는 애들이 없어, 저기에.
어, 라이센을 할 수 있는 애가 어? 아, 종, 아, 종지 튕겼었어?
아니야, 종식이 라센 안 하지. 아, 튕겼어.
튕겼었겠지.
루드빅? 그래, 그럼 그렇지.
어?
어? <laughs>
<laughs>
야, 그럼 우리 다 스텔라 하자. 쟤네 멈춰놓고 잡자.
<laughs> 에바지.
넷이서 스텔라 하면 쟤네 멈춰놓고 때릴 수 있어.
<laughs> 대신 우리도 존나 멈춰.
야,
쟤네 왜 고르질 못해?
야, 재영이 루드빅. <laughs> 저게 뭐야?
야, 재명이, 재명이 멜빈 쟤 궁 분명 제대로 못 쓴다. 레디 박아, 레디.
곰
응, 바꿨어.
바뀌었어. 야, 유성낙하 맞을 사람 없지?
흠.
<laughs> 근데 릭 진짜 무쓸몬데 내 생각에.
쟤네, 쟤네 레벨 다 왜 저러냐? 일, 삼, 일.
야, 우리도 마찬가지야.
아니야, 우린 그나마 양호해.
<laughs> 내가 제일 높아, 씨.
야, 너, 너 사포 튕겼나 봐. 안 들어가. 아니, 좀 기다리면 되겠다.
Alt Tab 해놓은 거면 원래 좀 오래 걸려.
Ladies and gentlemen. 라이센더 존나 뛰어댕김. 또?
라이센더 벽에 벽에 눕혀놓으면 궁 확정인 거 알지?
아우.
어? 아, 벽이 높으면?
적을 벽으로 몰면 궁이 그 대포 처음에 소, 소환할 때 적을 띄워. 그 다음에 궁이 발사돼가지고 이 키 한 번 누르면 확정이야.
아.
근데 그게 눕힌 직후에 바로 해야 돼. 약간이라도 늦으면 안 들어가. 그래서 어려워.
<laughs> 루드비.
<laughs>
내가 보기에 루드빅 평타 넣다가 막 허공에 평타 지르고 그럴 것 같은데. 루드빅 너무 어려워.
야, 라이센더 믿지 마라.
어, 뭐야, 이거 맵이.
어, 뭐야, 이거 처음 봤어.
어? 이거 처음 보는데?
웨어하우스 같아.
난 방이다. 간다.
나 모르니까 방해해야겠다.
웨어하우스인가? 오른쪽, 오른, 오른쪽, 오른쪽에 라이센더 있다.
이상한 거, 아, 아, 아! 왼쪽에 멜빈, 루드빅.
오, 뭐야. 좋은데.
로드빅 이쪽에.
어, 어, 나 죽었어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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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운데 여기.
어, 나 라이, 라이스 돈다.
안 돼.
어디다 보내는 거야?
나이스? 오! 아, 뭐가 뭔지 모르겠어.
안 돼. 어, 병철이가 벽공 썼어. 라이샌더로.
어, 잠깐만, 큰일 났다. 아, 네.
오우, 피가 없어. 오우, 야, 아파.
어, 얘 나이스 뭐야?
나이스.
아, 라이샌더라니 세상에. 일단 방어를 가야겠다.
옆에 라이샌더.
내가 애들 두 명 붙잡고 있거든, 지금.
No. 뭐지?
아야. 오, 나이스.
오!
아, 네. 어, 스페이스 있어.
아이, 이런.
너무 많이 들어갔어.
야, 너 너무 앞에 있어, 우리.
<laughs> 병철이 죽었어, 이거 맞고.
야, 너무 앞이야.
아니야, 한 번 죽으면 다시 돌아갈 거야.
야,
튀자, 난 도망갈 거야.
아, 이게 어떻게 가는 거지? 라이샌더 할 줄 모르겠네.
나, 나 dimension으로 빠져나왔다. <laughs>
야, 나, 나 여기 숨어 있을래. 여기 이런 곳이 있네?
<laughs> 우리 서로 튀어다녀, 라이샌더. 데모파이어.
안 돼, 죽었어.
안 돼.
타라, 타라 왜 걸린 거야, 지금? 어, 뭐야? 뭘 맞고 죽었냐? 아, 라센, 라센 뭐 맞았구나.
어.
타라 딸피, 타라 딸피.
땄어, 땄어.
나 루드빅이 나 쫓아온다. 라이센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. 일단 방해야. 나 타야지. 못하니까 방해. 해보고.
여기 뭐 있냐?
루드빅, 루드빅.
어.
어, 이게 맞네.
나이스.
죽냐?
아, 이렇게 하는 거구나.
뭔가 잘 되고 있는 것 같긴 한데.
나름?
왼쪽에 라이센 있다.
근데 별로 킬 차이가 나 많이 나진 않거든. 근데 뭐 그럭저럭 잘 되고 있는 것 같아.
아, 이게 무작위 아니구나.
야, 두 명. 아, 좋아.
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
<laughs>
리페, 리페.
아, 안 돼. 윤학 맞았어.
내가 근데 쟤 눕히긴 했어.
어, 어, 파워가 별로다.
오, 아파.
아니야, 밑으로 왜 들어가?
야, 라센 피 좀 채워라.
난 궁이 준비됐다.
피 채울 수가 없어. 소리야. 나 이리 밑에 라인
야, 뒤에 루드윅?
나이스. 오.
개판이야, 개판.
오, 저기 뭐 먹어.
어, 잠깐만, 너 잠시만. 행복지가 없어.
어우, 나 죽네.
어, 나 스스로 못 아, 나 레스야.
아예 죽었다.
어,
멜빈 딸피? 아, 멜빈 딸피 때 못 잡았어. 아, 잡기 당했어, 멜빈한테.
나중에, 어, 나이스.
나이스, 좋아.
여기 어딘가에. 뭐 이게 왜 맞아? 야, 라이센더 뒤로 가더랐다?
어허.
와, 이거? 아, 큰일 났네. 아, 망했다. 와, 이거 쓸리면은.
어, 이걸, 마, 이걸 맞아주네. 저 병찬이가. <laughs>
와, 국저를 여기다 써.
어, 예, 맞았다.
어, 피해. 어, 개판이야, 개판. 어, 나 죽어.
끄아.
뒤에 라이센더. 어, 멜빈궁이, 멜빈궁이 나를 살려줬다.
어, 뭐야.
나이스.
어, 나도 궁 좋네.
그냥 난장판이구만.
어, 이겼어.
어,
유니버스!
오호, 차밍 일 위. 저, 아니, 저쪽에서 예찬이한테 릭을 골라준 게 실수였어.
<clears throat> 난 리그를 할 줄 아는데.
너 원래 릭 하지 않았냐?
어, 근데 바뀐 다음에는 안 했지.
나도, 리- 나도 릭 했었는데 바뀐 다음에 때려쳤지.
링 너무 잘해.
<laughs>
모두 수고하셨습니다.